제가 좋아하는 얘기를 잠깐 드리죠. 우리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셨는데 이건희 회장님의 컬렉션이 있습니다. 미술 컬렉션. 근데 이거를 상속을 하려면은 세금을 내야죠. 그래서 이건희 회장님의 컬렉션을 지금 시가 감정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이걸 왜 뉴스로 갖고 왔냐? 그냥 감정하면 되지. 이게 한두 푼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갖고 있던 삼성전자 주식을 물려준 게 22조여서 상속세가 지금 11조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얘기에 따르면은 갖고 계셨던 컬렉션을 얼마나 많으면은 감정이 프로젝트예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10,000점이 넘습니다. <laughs> 하나하나 감정에서는 날을 새는 거죠. 하루에 3개씩 감정해도 몇 년입니까? 이거 뭐 거의 10년 걸리잖아. 하루에 3개씩 하면 하루에 30개씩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거의 뭐 박물관 전체를 지금 시가를 내는 걸 하고 있는데, 지금 근데 문제는 저거를 감정을 하면서 저건 지금 외부로 나오지 못하도록 돼 있거든요. 근데 들려 들려 나오는 소문은 정확한 거는 당연히 안 나오지만 신문기사 이런 게 나오고 있죠. 수조 원이다. 세계가 놀랐다. 피카소, 모네, 뭐 등등등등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조 원 규모에서 세계가 놀랬고, 지금까지 확인된 흘러 흘러 나온 소장품만 이 정도면은 총액 수조 원에 세계 5대 미술관을 열 수 있을 정도다. 와, 장난이 아니죠. <laughs> 세계 5대 미술관. 피카소, 모네, 뭐 자코메티, 뭐 우리나라 이중섭, 김환기, 이우환 등등등등등등 어마무지하다는 건데, 게다가 보유하고 있던 지금 미술품들이 개당 1,000억이 넘는 게 줄줄이 나온다는 거죠. 1,500억, 뭐 1,600억 비슷한 것들이 저게 있다는 게 아니라 저 정도의 가치를 받는 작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고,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사셨냐 했더니 1990년대부터 저 돈을 다 주고 산 거냐? 아니죠. 아무리 삼성이어도 저렇게 수조 원짜리 어떻게 사? 그게 아니라 1990년대에 호암미술관, 리움미술관을 세우면서 회장님이 국보 100점 수집 프로젝트라는 거를 하셨나 봐요. 와, 대단하다. 국보를 100점을 수집하겠다. 그 결과 총 150건이 넘는 국보급 문화재를 갖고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이걸 보고 놀래서 계산을 해봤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보하고 보물이 몇 개 되길래 150점을 들고 있나. 국보가 우리나라에 336개가 있습니다. 보물이 2100개가 있어요. 그래서 합치면 한 2500개가 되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국보의 11%, 보물의 4%를 저 삼성에 갖고 있는 미술관이 갖고 있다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더 오래전에 돌아가신 호암 이병철 선생님의 컬렉션이 1200개, 이건희 회장 컬렉션이 12,000개. <laughs> 12,000점! 또 놀라운 거는 호암 이병철 선생님은 비싸다고 판단되는 작품은 누가 뭐래도 구입하지 않았다. 가격을 따졌다는 건데, 이건희 선생님은 값을 따지지 않았다. 별로 많이 묻지도 않았다. 1990년대니까. 90년대에서 뭐 2000년대 초반이니까 지금에 비하면 훨씬 쌀 때죠. 좋다고 하는 전문가의 확인만 있으면 별말 없이 샀다. 그래갖고 지금 얘기가 흘러나오는 문화재가 뭐가 있냐? 아, 이게 거기 있었어? 국보 제18호 고구려 막 이거 교과서에서 나온 거 아닌가? <laughs> 교과서에서 배웠던 뭐 이러고 있는 뭐 그게 아, 이게 저기 있었구나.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웠던 국보 제26호 인왕제색도. 야, 이것도 거기 있었어? 이거 뭐 산 뭐 이거 뭐 갈필이네 뭐네 이거 교과서에서 많이 내왔다.
야, 아, 대단하다. 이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거 다 보여드리면 끝도 없고요. 국보제 상백구호 백자대호 달항아리. 게다가 역시 교과서에서 많이 봤던 이중섭 선생님의 황소. <laughs> 하여튼 이런 것들이 줄줄이 줄줄이 있다 그럽니다. 우리나라 거만 따지면 줄줄이 있는데, 우리 조용원 교수님이라고 조선일보에다가 하나 글을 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웬만하면 이런 사설을 안 갖고 오는데 함부로 갖고 오면 안 되죠. 근데 너무 놀라워서 잠깐 갖고 오면 교수님 뭐라고 이렇게 하시냐면, 이건희 선생님이 로댕 작품을 좋아해서 본토인 프랑스 파리보다 로댕 작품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한다. 진짜입니까? <laughs> 야, 진짜입니까? 야, 본토인 프랑스 파리보다 한국의 코리아의 로댕 작품이 더 많은 게 실화입니까? 야, 그래? 오, 마크 로스코 작품은 한 점에 뭐 1,000억을 호가하는 거를 값이 쌀 때 20여 점을 샀다. 주식은 장투죠. 투자는 장기죠. 1990년대에서 2000년대에 샀는데 한 20년 지나니까 가격이 미쳤다는 거고, 지금 좀 이따 나오겠지만 미국의 록펠러 컬렉션을 능가한다. 이게 미국의 록펠러 컬렉션이 좀 이따 나오죠. 2018년도에 세기의 경매를 했거든요. 그거를 능가할 수 있다고 교수님 얘기하는 거죠. 록펠러 컬렉션이 뭐냐면 2018년도에 록펠러 가문의 후계자죠. 데이비드 록펠러 3세인데 유명한 컬렉터였다고 합니다. 근데 돌아가셨죠. 돌아가시면서 기부할 건 기부하고 나머지는 이제 자선 경매를 했는데 그게 5천억 규모였대요. 일부를 기부하고 나머지를 자선 경매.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 사상 최대의 컬렉션이 나왔다. 이게 왜냐면은 처음엔 5천억으로 시작했는데 이게 최종 낙찰액이 9천억이었어요. 가격이 올라간 거죠. 한 1550점 정도가 나와서 세기의 경매단에서 한 5천억 예상했는데 훌쩍 뛰어넘은 9천억까지 낙찰이 되면서 그렇게 됐는데, 만약에 이번에 삼성의 컬렉션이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 해외 경매로 나오면은 추정 예상가가 진짜 3조. 와, 록펠러 컬렉션 따위는 훌쩍 넘는 거죠. 처음에 록펠러 컬렉션은 5천억 예상했어요. 6배죠. 나오지 않기를 바라지만 우리처럼 저렴한 사람들이 그냥 흥미 위주로 얘기했을 때, 게다가 록펠러 컬렉션이 몇 점이었다고요? 아까? 뭐 1550점이잖아요. 지금 삼성에서 감정하고 있는 컬렉션이 1만 점이 넘는다 그래. 1만 3천 점? <laughs> 모양이 된다 그러니까. 와, 정말 세계의 컬렉터가 아닐 수 없고, 게다가 요거 아까 이제 교수님이 썼던 글 중에 또 몇 개 갖고 오면, 이건희 회장님은 물건값을 깎지 않기로 소문이 나 있었다. 깎지 않으니까 제일 먼저 들고 왔고 일류 명품이다 그러면 샀다. 그리고 20년이나 30년을 들고 있으니까 지금 가격이 미쳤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언론에 흘러나오는 대표작들을 좀 갖고 왔어요. 해외 거, 우리나라 거 말고 뭐가 있나 봤더니, 저는 뭐 까막눈이어서 사실 잘 모르겠는데 모네 수련 작품 중에 한 이것도 몇 개 있겠죠. 피카소의 누구, 마크 로스코의 누구, 자코메티는 저도 안다. 자코메티는 자코메티의 부조죠. 걷는 사람, 뭐 샤갈, 베이컨, 로댕 수십 점. <laughs> 수십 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대표작이 예를 들면 이런 거, 모네 수련자, 이건 또 많이 보셨죠? 뭐 이렇게 된 거 여러 개의 작품이 있는데 뭐 이런 거라든지, 자코메티라 그러면은 이거 하나에 1,000억, 뭐 1,500억 이렇게 경매되잖아요. 왠지 모르지만, 어떤 까막눈은 모르지만 하여튼 팔리면은 1,000억입니다. 그 다음에 마크 로스코라는 분은 모를 수 있는데 이런 거, 왠지 모르지만 비싼 거. 100억 정도로는 요 정도밖에 못 뛰어가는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인데, 그래서 이걸 만약에 경매로 나오면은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나라에서 낙찰되는 거는 불가능하다. 살 수 있습니까? 한 점에 1,000억이라는데? <laughs> 우리나라 미술관이 살 수 있을까? 한 점에 1,000억입니다. 1,000억! 우리나라 미술관들 보통 1년 예산이 100억 넘는 데가 없죠? 1년 예산이 100억이 안 되는데 이거 1,000억짜리들 줄줄이 나오면은 못 사잖아. 300억짜리도 못 살걸? 그러니까 미술계는 요즘 난리예요. 저게 외부로 팔릴까봐. 해외로 나가면은 영원히 안 들어올 거 아니야. 게다가 저게 값이 쌌을 때 샀는데 저거 지금 가격에는 뭔 수로 사. 그래서 미술계는 요즘에 이런 얘기가 신문기사에 많이 나오고. 어떻게 안 되겠니? <laughs> 어떻게? 저거 외부로 안 나가게 어떻게 안 되겠니? 세금 낼 때 미술품으로 낼 수 있게 해주자. 세금 때 만약에 판다면, 아직 삼성이 판다는 건 아닙니다. 판다는 건 아닌데 만약에 팔게 되면 안 되니까 그냥 미술품을 세금으로 받아주면 안 되겠냐? 진짜 우리 일반 국민들은 그 미술품 가격이 얼마인지를 알고 1,000억이라니까 1,000억인갑다 하는 거지. <laughs> 그림 한 점에 이게 1,000억인지 1,500억인지 헷갈리는데 세금 물납, 해외에서는 물납을 많이 하죠. 물론 삼성은 저거를 팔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는 결정 안 났어요. 4개 박물관에 뭐 기증을 검토하고 있다, 검토를 한다는데 뭐 아직은 모르겠어요. 정말로 팔게 되면은 정말 세기의 어떤 경매가 나올 것 같은데, 보니까 이분이 생각이 나죠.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바로 우리나라에서 컬렉터 가장 국보를 많이 모으시는 분이라면 또 그 유명한 간송정열표 선생님이 생각이 나는데, 이 간송미술관이잖아요. 1962년에 돌아가셨는데 전 재산을 털어서 문화재를 구입했다. 이분이 사신 게 국보 12건, 보물 32건, 국보급 문화재가 다 합치면 5,000점. <laughs> 이걸로 간송미술관이 우리나라 가장 대표적인 미술관, 최초의 미술관입니다. 최초의 사립미술관이 됐고, 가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생겼죠. 1939년에 만들어졌는데 거기에 있는 것들은 예를 들면 이런 거. 야, 진짜 <laughs> 기와채 20채 가격으로 그 옛날에 샀다던 국보 요거 요거 학 있는 거, 요게 거기 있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그 유명했던 훈민정음 해례본, 요 상주본 때문에 문제가 많았죠. 해례본도 간송미술관에 있죠. 상주본은 어떤 사람이 훔친 다음에 1,000억을 줘야 주겠다고 아직도 그러고 있죠. 상주본을 그래 공개라도 해달라 그랬더니 한 장 찍어서 보여준 게 이겁니다. 다 태워먹었죠. 천하에, <laughs> 야, 진짜 천하에 나빠. 태워먹었어요. 이게 태워먹은 거 사진 보여. 나머지는 있냐 했더니 뭐 말 안 하고 있죠. 아직까지도 회수를 못했는데 1,000억 달라고 하고 있는데, 뭐 하여튼 신윤복의 요런 거, 미인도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간송 선생님 미술관에 있는데, 문제는 제가 간송 미술관을 얘기하면 좀 아쉬웠던 게, 아시는 분 아시지만 전시회를 잘 안 해요. 보러 가기 힘들어. 1년에 두 번씩 열었어. 요즘엔 아니지만 옛날엔 1년에 두 번씩밖에 안 열고 며칠만 열었어요. 그것도 다 안 보여주고 이렇게 몇 점, 100점씩 보여주고 막 50점씩 보여주고 그렇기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그랬으면은 간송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여기는 미술관이라기보다는 보관하고 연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몇 점씩만 보여준다. 약간 폐쇄적이죠. 그리고 지원을 받으면 간섭을 받기 때문에 정부의 지원 없이 80년을 운영을 했는데, 반대로 정부의 지원 없이 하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 이것도 유명했죠. 윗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자기 이제 아들한테, 장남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상속세가 많이 나오니까 상속 대상 유물이 4,000점이잖아요. 이것도 평가했을 거 아니야. 평가하니까 상속세가 너무 커. 상속세를 못 내겠어. 그래서 이슈가 됐던 게 작년에 간송미술관이 갖고 있던 보물 중에서 60년 만인가? 최초로 2점을 경매해냈어요.
미술계에서는 팔면 안 된다, 팔면 안 된다, 무조건 갖고 된다 그러는데 상속세를 낼 길이 없으니까 이 보물, 뭐 금동여래입상, 금동보살입상을 경매에 냈는데 문제는 이게 너무 이슈가 됐죠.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저걸 누가 사냐, 저거 뭐 국가가 사줘야 된다, 박물관이 들어가야 된다 그랬는데 이게 하나에 15억에 시작했어. 이것도 15억, 이것도 15억, 30억이죠. 근데 박물관이 이제 국립박물관이 막 쳐다보고 그러니까 저거를 돈 있는 사람들도 너무 이슈가 되니까 신문에 나오잖아. 누가 사느냐. 그래서 결국에는 아시는 분 아시지만 보물이 유찰이 됐어요. 아무도 입찰을 안 하는 거야. 15억에 시작했는데 국립중앙박물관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세금 못 내고 저건 팔아야겠고 그래갖고 결국에 합의를 봤습니다. 저 불상은 그 결론은 어떻게 했냐면은 경매에서 유찰이 됐는데 국립중앙박물관이 샀어요. 얼마인지는 안 나왔어요. 얼마인지 안 나왔는데 미술관하고 협의를 해서 30억보다는 싸게 샀다고 알려져 있는데 하여튼 사서 해결을 했는데 이걸 보면 저 같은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곳이 박물관과 미술관이거든요. 제가 꼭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도 유명한 구겐하임 미술관. 맨하튼에 있거든요. 요렇게 생겼답니다. 이 참고로 이 구겐하임 미술관이 뭔지 모르겠다, 구겐하임 씨가 누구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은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슈카월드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70%는 구겐하임 씨를 봤어요. 어디서 봤냐? 여기서 봤어요. 타이타닉에서 배에 막 물 들어올 때 저 할아버지가 자기 집사하고 나는 뭐 와인하고 뭐 샴페인만 있으면은 뭐 하면서 의자 갖다 놓고 샴페인 마시면서 물이 들어오잖아요. 놀래갖고 그 장면이 나오는데 이 영화 타이타닉에서 그 물 들어올 때 배가 가라앉아서 막 여기에 물 들어올 때 그 와인인지 브랜디인지 마시면서 돌아가신 분이 벤자민 구겐하임. 이분이 저 상속자 중에 하나였던 거죠. 아마 기억이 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의자 딱 갖다 놓고 앉아갖고 배경음악 흘려가면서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 나오는데 저분의 딸이 사실은 굉장히 유명해요. 저분의 딸이 페기 구겐하임인데 저분이 돌아가셔서 물려받죠. 물려받았는데 그때가 2차 세계대전이에요. 미술품 가격이 있을 리가 없죠. 유럽에서 세계대전이 났는데 전부 다 아메리카로 도망가던 시절이거든요. 유럽에서. 뭐 히틀러가 휩쓸고 있으니까 전부 다 미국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미술품 따위를 들고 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 버리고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똥값에 삽니다. 게다가 이분이 좋아했던 게 이 페기 구겐하임이라는 누나가 아니죠. 지금 돌아가신 분이 좋아했던 게, 선생님 좋아했던 게 이런 거 좋아하셨대. 그때 당시에는 거의 쓰레기 취급을 받았죠. 저것도 그림이냐. <laughs> 그때 당시에 무명화가 아니지만 별 인기 없었던 뭐 칸딘스키 뭐 이런 거 지금 전쟁통인데 이거 얼마나 되겠어. 막 던지는 거죠. 뭐 이런 거, 몬드리안 이게 뭔 그림이요? 뭐 이런 것들을 그때 당시에 좋아했기 때문에 저거를 막 샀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전쟁에다가 그 당시 인기도 없던 초현실주의 작품이니까 장난감 가격에 샀다. 오죽하면은 루브르 박물관에 그림을 보관하고 미국으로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루브르 박물관이 안 받았대요. 가치가 없다고. 그 당시에 갖고 있던 게 칸딘스키, 몬드리안, 달리, 자코메티. 아까 전에 서 있는 부조부 있죠. <laughs> 그거 들고 루브르 박물관에 보관하고 나는 미국으로 가려고 그랬더니 안 받았다는 그런 전설적인 얘기가 돌아오는, 받았어야지 이게 얼마, 하나에 얼마인데. 하여튼 그래갖고 저걸 들고 전쟁을 피해서 미국으로 갔는데 그게 전쟁이 끝나니까 대박이 난 데다가 또 유명한 썰이 많아요. 이런 거 좋아해서 어떤 무명 작가를 후원했는데 알고 보니 그 후원했던 작가가 잭슨 폴럭이었다. 막 뿌리는 사람 있잖아요.
막 뿌리는 거, 물감 뿌리는 이 사람을 알고 보니까 나중에 이 사람이 됐다. 그래서 저 구겐하임 박물관이 정말 세계적인 박물관이 되고, 아까 뉴욕에 있던 그 달팽이처럼 돌아가는 거 말고도 이런 스페인에도 있고 이렇게 생긴 거. 와씨 멋지다. 저거 뭐 베니스에도 있고 세계 곳곳에 있는 어떤 미술관이 됐는데 세계적인 미술관이 누구나 가보고 싶은. 또 저걸 보면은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작년쯤에 슈카월드를 또 초에 달궜던 주제가 이거 있었거든요. 베드로야 하면서 이거. <laughs> 아, 이거 아니지. 하여튼 베드로야 하면서 했던 이거, 사우디 왕세자가 무려 5천억에 샀다는 살바토르 문디 구세주라는 다빈치 작품이 있는데 저걸 왜 샀었냐라는 말이 많았는데 그때 당시엔 이 얘기를 했어요. 루브르 박물관이 아부다비라는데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다가 박물관 분점을 연다. 실제로 열었죠. 이렇게 생겼어요. 루브르 박물관에서 300점을, 단 300점을 대여해서 이 박물관을 열었는데 안에 옛날에 나왔었죠. 이렇게 생긴데 들어가면은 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작품 걸려있다는 그 루브르 아부다비인데 저기에 300점을 30년 대여해주는 조건으로 아랍에미리트가 낸 돈이 1조 3천억이라 그럽니다. 게다가 루브르 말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구겐하임 쟤네 것도 가져와야겠다. 쟤네 것도 가져와서 보여드리는 비용으로 지금 설정해놨던 게 이것도 벌써 2, 3년 전이니까 7배나 더 크게 21조 예산을 책정해놓고 저기를 이제 문화의 자기들 나름대로 석유 시대가 지나가도 문화 도시로 가겠다 이런 꿈을 꿨는데, 야 방금 전에 근데 쟤네가 겨우 저 정도인데 지금까지 확인된 소장품만으로 세계 5대 미술관이면 <laughs> 저 이거 보고서 진짜 잠깐 든 생각이 옛날에 그 인천 영종도 옆에다가 거기 땅을 메워서 뭐 300조를 투자해서 뭐 ACT를 만들자는 거 있었잖아요. 이게 300조였거든. 300조. 제 생각에는 저거 뭐 3조라며. 그 컬렉션이 300조에 비하면은 껌값이잖아. 그러면 물론 300조가 미친 거여서 그렇지만 옛날에 여기죠. 영종도 여기 인천국제공항 여기다가 바다를 메워서 팔자에 뭐를 만들겠다. 이게 300조였거든요. 물론 좌초됐죠. 이걸 실제로 계획을 세웠다는 것도 놀랍지만 여기다가 팔자를 만들어서 뭐 카지노 만들고 중국인들이 와서 보게 하겠다. 중국인들 대상으로. 왜냐면 인천공항이 여기 있으니까 내려서 일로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뭐 어렵지만은 내려서 여기로 오게 만드는 건 쉽잖아요. 얼마 안 되니까. 그래서 300조짜리 만들겠다 그랬는데, 아니 그러지 말고 여기다가 이거 저거 해서 13,000점에 뭐 3조라며. 그럼 우리도 이런 거 하나 만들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미술계에서. 이런 거 하나 만들면 얼마나 좋아. <laughs> 야, 관광객들 끝장날 것 같은데. 게다가 요즘 뭐 분노 소비, 보복 소비 어쩌고 하는데 저기다가 이거 3조, 300조에 비하면 100분의 1이네. 그래서 그 인천에서 이렇게 화이팅 하셔서 저걸 통째로 해서 인천 국립 뭐 루브르 뭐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하면은 대박이 나지 않을까. 그럼 우리도 좀 보자. 우리도 좀 봐. 미술 작품이 보기가 힘들어요. 왜 보기가 힘드냐? 미술 작품들이 다 어디가 있는지 아십니까? 이것도 한 2년 전에 달궜던 주제죠. 세계 최대 미술관 창고입니다. 비공식이죠. 세계 최대 미술관이 프리포트라고 창고에 있어요. 왜냐하면 미술 작품 비싸게 산 다음에 창고에 박아두거든. 우리가 볼 수 있는 미술품들은 전체의 몇 퍼센트가 안 돼요. 그 창고에 피카소 작품만 1000점에 스위스에 있는 부자들이 쌓아놓는 창고, 프리포트라 그러는데 이게 벌써 3, 4년 전에 대충 조사해보니까 120만 점. 미술품 창고. 돈 많은 사람들이 사다가 거기다 비자금처럼 갖다 박은 거죠. 누구 건지는 모르고 누구 건지 얘기 안 하고 창고 빌려다가 거기다가 수십 년 뒤에 꺼내봐야지 하고 갖다 박아놓은 게 120만 점.
웬만한 애들은 다 저기 있다 그럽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여러분들 가끔 뉴스 보잖아요. 뭐 피카소의 뭐 파이프를 든 소년 1285, 그 당시에 벌써 17년 전 얘기인데 그때 당시 경매 최고가 낙찰됐다. 와, 그럼 이거 나중에 가서 봐야지. 그럼 못 봅니다. 왜냐하면 놀랍게도 세계 최고가 미술품도 어디에 갔는지 모르거든. 아직도 몰라요. <laughs> 아직도 몰라. 원래 미술품이라는 게 개인 거잖아. 저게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딘가 있겠지. 누가 샀는지도 몰라요. 누가 샀는지 안 알려주잖아. 대리인을 통해서 사잖아요. 전화로. 대리인을 통해서 사니까 돈은 입금은 됐는데 그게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아, 창고로 갔다. <laughs> 저거 분명히 창고다. 지금까지 17년이잖아. 17년. 안 나오는 거죠. 한번 들어가면. 이런 것도 있어요. 가끔 들킵니다. 유명한 사건이에요. 뭘 들켰냐? 프리포트 뭐 청소하다 들켰나? 뭘 털다 보니까 이런 게 나왔어. 근데 터키에서 갑자기 보니까 자기들 거야. <laughs> 야, 자기들 거야. 야, 씨, 내 거 어디 갔나 했더니 스위스에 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반납하라고 갑자기 몰랐죠. 어느 날 청소하다 보니까 물건 나오니까 내 건데 그게 왜 거기가 있냐. 그래서 막 국제적으로 항의하고, 그래서 실제로 오랜 시간 끝에 반환하는데 성공했어요. 얼마나 반환하는데 어려우면 성공해서 뉴스가 되는 겁니다. 성공해서. 대부분 안 되죠. 대부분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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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짝퉁이야, 짝퉁, 짝퉁. 아니, 아니, 아니. 누구 건지 모르겠다. 조사도 안 해요. 조사도 안 하고 개인 그건데 어디 들어가 조사를 하겠어. 대부분 이렇기 때문에 이 미술 작품이라는 걸 쉽게 사기도 어렵고 우리가 보기도 힘든데, 와, 이번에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되면은 뭐 미술관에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뭐 국내에서 볼 수 있게 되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와, 일단 우리나라에 그런 작품이 있다는 것도 참 놀랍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